예, 삼월 이십일 어, 아까배 은혜 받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에서 구 장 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각자 말씀을 묵상하시고 다시 이 영상을 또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제목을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의 질문에 예, 그것을 제목으로 삼아봤는데요. 사실 이 질문이 오늘 우리들의 신앙의 핵심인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라 하느냐, 자신의 정확한 신앙 고백이 있어야 이 어려운 위기도 이길 것이고 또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것을 잠시 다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기가 닥쳤을 때 그 위기에 해결하는 데만 초점을 맞춰서는 안 되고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한다 말씀드렸죠? 그것을 적극 대면하여 활용하는 단계로 가야 한다 말씀드렸습니다. 즉, 이 어려운 시기에 과거에 나의 어떠한 그 구습, 어떠한 악습, 이것이 나에게 있었는가를 돌아보고 그것을 갈아엎고 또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주님과 깊은 교제 속에서 목표점과 방향점을 다시 회복한다면 고난도 유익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 이 순례자의 길에 동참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닐 때에도 수많은 위기가 있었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많은 상황들을 겪어내면서 이제 제자로 성숙하게 됩니다. 자, 이 위기 속에서 우리는 주님의 제자로 성숙하는 축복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이십칠 절에 보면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세. 여러분, 여기 빌립보라고 하는 지역이 가이사랴가 붙어서 그때 당시에 황제 이름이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황제가, 로마가 전략적으로 몇 도시를 키워서 그 전략적인 도시에 가이사랴라고 하는 단어를 붙여서 그 도시를 아주 로마에 맞는 행정도시로, 전략도시로 세웠어요. 그래서 곳곳에 황제의 흉상과 또 로마의 심벌들이 전 도시 곳곳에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말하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하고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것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가르쳐서 말씀하는 메시지 단어입니다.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 하고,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 하고, 어떤 사람은 선지자라 하고, 오늘날로 말하면 어떤 사람은 사 대 성인 중에 하나라 하고, 어떤 사람은 뭐 좋은 사람이라 하고, 전혀 인격적이지 않은 만남 속에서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본 것만큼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시죠. 가이사랴 빌립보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거기에 로마의 황제를 추앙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정치가나 철학가나 수많은 위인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도 예수를 그 중에 한 사람이다 생각했던 것입니다. 주님이 물으시죠. 얘들아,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질문이 오늘 핵심입니다. 자, 마가가 본 베드로의 대답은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대답을 해요. 근데 예수님이 그 예수님이 베드로의 대답을 들으시고 조금 다른 반응을 하시죠. 그 삼십 절 말씀 보니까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하시고 경고하시고, 그 다음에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더라. 자, 이 베드로의 답변을 듣고 정확한 신앙 고백의 기초가 되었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그러나 아무에게도 말하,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본인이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할 것을 처음 얘기하십니다. 자, 이때 베드로의 반응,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반응이었죠. 드러내놓고 삼십이 절에 보니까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였다. 이걸 항변하다라는 거를 뭐 다른 성경에 보면 꾸짖었다라는 표현도 있고요. 영어로 표현하면 rebuke라는 단어를 써요. 이 rebuke라는 말은 내 생각과 틀리니 그를 끝까지 주장하고 그에게 꾸짖듯이 이렇게 토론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삼십사 절에 보니까 사탄아 하고 예수님이 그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도대체 베드로에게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베드로의 신앙 가운데는 아직 그 한 반반 중에 반밖에 예수님을 몰랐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들 마가복음을 쭉 따라오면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펼치셨고 또 칠병이어의 기적도 펼치셨고 또 기먹고 어눌한 자의 입도 고치시고 귀도 고치시고 또 많은 병자들을 고치셨어요. 그러니까 베드로의 눈에 볼 때는 야, 저분이 정말 메시아시구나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있었어요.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여기에 머물렀던 것이죠. 그러니까 영광의 그리스도만이 눈에 비친 거예요. 아, 이제 저분이 우리를 이 고난 속에서, 이 고통 속에서 해결할 메시아구나. 그런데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십자가 처형을 당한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아직까지 베드로가 그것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 온전한 그리스도, 온전한 복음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이해할 때 어떤 한 부류의 사람은 이렇게 치우치는 경향이 있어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영광의 십자가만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것이 잘 되어야 돼요. 병에 걸리면 안 되고, 내가 기도하면 이루어져야 되고, 내가 먹는 것은 최고여야 되고, 내가 타는 최고여야 되고, 내가 차는 타고 다니는 차는 최고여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성공과 번영을 통해서 영광의 십자만을, 십자가만을 바라보고, 그렇게 못 사는 사람에 대해서, 또 그렇게 삶의 수준이 못 이르는 사람에 대해서 이해할, 이해하지 못하는 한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은, 치우친 사람들은 고난의 십자가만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이 세상에 살아갈 때에 고난의 십자가, 주님의 고통을 같이 짊어져야 하므로 기도할 때마다 울고 늘 회개하고 삶에 기쁜 일이 있어도 그거에 동참하지 못하고 늘 우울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은 참 안타깝죠. 우리에게 정확한 예수님의 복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무엇입니까? 자, 여러분, 제가 이제 결론적으로 이 베드로의 고백이 나오는 유명한 이 마태복음의 말씀의 배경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칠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과 함께 이 가이사랴 빌립보를 오면서, 자, 마, 마태복음 십육 장 오 절에 보면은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자, 이제 다른 사람들 먹였는데 이제 열세 명이 움직일 때에 본인이 가져 먹을 떡을 가져오기를 잊어버렸습니다. 자, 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고 교훈을 하셨고요. 칠 절 마태복음 십육 장 칠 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하고, 이 말씀의 표현에 보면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듣고 서로 수군거렸다.
갈등을 일으켰다. 왜 네가 떡을 안 챙겼냐? 우리는 배굼게 생겼다. 이 서로 이제 토스하는, 이 잘못의 원인을 토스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티격태격하였단 말이죠. 예수님이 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는 겁니까? 야, 너희들 조금 전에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지금 너희들이 먹을 이 떡이 없다고 지금 서로 수군거리고 티격하는 일이 맞느냐 하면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 교훈하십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그때 당시에 자기의 지위를 회복하기 위하여 늘 의식적으로 사람에게 인정받기를 요구했던 사람들로 표현이 되고요. 이 사두개인은 안정적인 삶을 통해서 그 안정이 흔들리면 늘 불안했던 사람들을 대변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주님께서 우리의 삶에 대하여 교훈하십니다. 얘들아, 인정과 안정의 욕구에 대하여 그것이 흔들릴 때 그 누룩을 주의하라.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면서 조금 내 안정된 삶이 흔들린다고 세상이 망합니까? 이 위기가 닥친다고 해서 우리의 삶에 많은 먹구름이 꼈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죽입니까? 아니요. 자, 우리에게 닥친 이 위기와 또 어려움들을 어떻게 이겨갈 수 있을까? 예수님이 마지막에 제자들을 불러 오늘 본문의 삼십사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십니다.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를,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러분, 십자가의 첫 번째 단추는 뭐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죠? 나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고난과 고통에 동참해야 한다. 그 다음에 영광의 십자가를 우리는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순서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제가 한참 청소년 때 그 이성미 권사, 이성미 개그맨이 이제 크리스찬이 되어서 최근에는 이제 권사가 되어서 간증 집회를 하는 그 간증을 들었습니다. 이분이 꿈을 꿨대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리스도를 따라가는데 이렇게 한 부류의 사람들 밑에 작은 십자가들이 막 수두룩하게 떨어져 있답니다. 그래서 눈을 이렇게 보니까 저 앞서간 사람들의 어깨에는 큰 십자가가 어깨에 짊어졌다는 거예요. 가만히 꿈을 깨서 보니까 자기를 비롯하여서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주신 작은 십자가가 무겁다고 그것을 버려놓고 그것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막 자기 멋대로 살다가 저 멀리 더 무겁고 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우매한 인생을 깨닫게 하셨대요.
그래서 눈을 떠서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 남편, 뭐 자녀들 이렇게 보니까 하나님이 감당할 시험밖에는 너에게 당한 것이 없는 그 작은 십자가들이 보이기 시작했답니다. 아, 그래서 그래, 내 남편, 내 자녀, 나와 있는 관계 속에서 정말 그 작은 십자가를, 이 고난의 십자가, 때로는 험난한 십자가를 지기 시작, 시작해야 주께서 영광을 주시는구나 라고 해서 그 십자가를 다시 짊어지기 시작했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고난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삼십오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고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영광을 받으리라. 성도 여러분, 이 온전한 복음의 십자가 받아 안으십시오. 우리 주변에, 여러분 주변에 모든 상황과 형편을 주께서 다 아실 것이고, 아멘이십니까? 그리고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실 주님을 주인으로 삼으셔서 주변에 있는 작은 십자가들을 달게 지십시오. 그 고난이 부활의 영광으로 또 승리의 영광으로 나아가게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고난의 십자가를 통하여 부활로 영광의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편향적인 십자가를 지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을 바라볼 때에도 주께서 우리의 고난과 역경을 짊어지시고 우리의 고통을 다 짊어지신 하나님의 사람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영광의 부활로 승, 승리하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함으로 온전한 복음, 온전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내일 주말에 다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샬롬.